자, 삼십일 번 reactance 효과인데요. 여기 없네. 왜 없지? 자, reactance 효과. 아예 reactance 효과가 있어야 되는데. 예. 근데 다 필요 없고, 자, 뭐 적어 놓을게요, 일단. Reactance 어디든 적으세요. 어, sorry. 심리현상이라는 진짜 심리현상이 있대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희소한 것에 매력을 느끼고요. 또 선택권이 새로, 선택권이 사라지면 더 매력을 느낌. 그거 있죠. 지금 이거 전국에 세 개 나왔어요. 그리고 홈쇼핑. 지금 오 분 남았고요. 지금 검정색 거의 지금 품절 다 돼가고 있습니다. 이러면 난리나. 이, 이 현상이에요. 딱 그거야. 그리고 그 이거 내가 너희한테 이거 말하면서 막 이거 왜 이렇게 한 거 같냐? 그리고 우리로 치면 너희 혹시 그거 그때 있었니? 그 감자칩? 허니버터는 좀 너무 옛말, 옛날이죠? 그 우리 포켓몬, 포켓몬빵. 포켓몬빵 지금 먹으면 사실 난 줘도 안 먹을 것 같거든? 선생님 어렸을 때 매점에서 되게 많이 사 먹어서 왜 난 하나도 관심이 없었는데 포켓몬빵이 희소했잖아요. 그러니까 매력을 느끼고, 그리고 이제 없어 막 그러면 이건 포켓몬빵은 희소한 거야. 그리고 선택권이 사라진다는 건 이거야. 왜 그런 거 있지. 곧 단종돼. 됨. 됨인가? 곧 단종됩니다. 됨이죠. 그 별로 그냥 뭐 되게 좋은 로션도 아닌데 그냥 뭐 좀 뭐 한 번씩 쓰던 로션인데 야 이거 단종된대 이러면 헉! 야 그래? 왠지 사놔야 될 것 같고 막 그런 거 있지. 그리고 왠지 저거 아유 저거 좀 하나 살까 막 이런 거 다 알았어 너희. 자 해보자. 그래서 그거를 막 모으는 사람들, 그거를 그거를 막 굳이 굳이 모으기 시작해서 막 그러는 사람들 뭐라고 하지? 아, 그런 거 하는 사람들 있잖아 왜 많죠? 그 오히려 안 하는 사람이 더 없는 정도죠. 하나씩 막 다 있잖아. 저는 뭘 좋아해요. 저는 뭘, 뭘 모아요 하는 거. 그 막 다꾸 하면 스티커 이거 꼭 사야 돼 하고, 아니면 뭐 이번에 뭐 나왔어 하면 막 그거 꼭 하고 막, 아니면 꼭 그거 막 아이돌 좋아하면 막 굿즈 이런 거 이번에만 나와 하면 꼭 그거 사야 되고 막 그런 것들.
그래서 우리는 수집합니다. 자, 이번에는 없는 거야. 편, 훨씬 편할 거니까 한번 해보자. 우리는 수집합니다. 뭐를요? 우표, 동전, 빈티지 car 같은 것들을 수집합니다. 빈티지 자동차들. 오, 요건 좀 세다, 그지? 근데 요건 다 뭐냐면 우표, 동전, 빈티지 car 미리 말해볼게. 요런 것들은요. 우표는 그때가 지나면 바뀌어. 주기적으로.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게 있어서 바뀌고요. 동전도 너희가 얼마나 많은 화폐를 지나간지 알고 있죠? 네, 그 옛날 국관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래서 바뀌어. 그래서 다들 이게 시간이 지나면 어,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어, 어, 구하지 못하는 거야. 빈티지 자동차들도 굳이 그냥 자동차가 아니라 빈티지 자동차는 막 나는 모르겠는데 뭐 이거는 그때 뭐 언제 만들어졌고 뭐, 뭐 무슨 종이고 하면 예, 뭐, 예, 뭐 그래서 뭐 차는 나갑니까? 막 이렇게 하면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 예, 뭐, 뭐 이렇게 하는 그런 거잖아. 막 그런 것들을 수집한대요. 쓰지도 않아. 어, 동전은 쓰는 거잖아. 근데 쓰지도 않고 그냥 모아두는 거. 그리고 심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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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n 그러니까 그것들을 내가 방금 말했지. 동전을 쓰, 난 동전을 쓰려고 모으는데 그것들이 serve, 얘들아, serve가 진짜 중요한데 serve는 많이 알아야 돼요. 원래는 돕다. 서빙하다의 serve도 있어요. 근데 serve as라고 원래도 같이 써야 되는데 어떤 역할을 하다. 그래서 수행하다. 그리고 서빙하다. 이런 느낌으로 serve가 쓴 거야. 그러니까 그것이 어떤 역할을 하지 않더라도 안, 않을 때, 심지어 그럴 때도 우리는 수집한다. 어떤 역할을 안 해? 그러니까 no practical purpose, 실용적인 목적. 그러니까 동전이면 돈을 써야 되는데 우표면 편지를 붙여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거는 몇 년대 우표고요. 이건 몇 년대 우표고요. 그리고 막 옛날에 뭐 팔팔 올림픽 기념 우표 이런 것도 있었고 뭐 그렇대. 그런 우표 모으는 그런 근데 그냥 모으고 편지를 붙이지는 않는 거야. 그런 실용적인 목적으로 쓰이진 심지어 않을 때에도 우리는 모은대요. 그리고 왜 너희도 사실 스티커 막 좋아하는 스티커 이런 거 사잖아. 근데 사실 그 스티커 진짜 스티커 용도로 써? 아니지. 그냥 모으지. 나도 스티커 산 거 아까워서 못 썼는 그 그런 걸 경험해봤어. 그래서 그냥 쓰자 해서 아무 데나 붙여봤거든. 그니까 오히려 그게 낫더라고. 그, 그 제일 그게 심한 게 그거잖아. 그 왜 메모지 그거 뭐라고 하더라.
그 어쨌든 그 메모지요. 그 메모지인데 왜 이렇게 두꺼운 메모지 같은 거 되게 그거 그래서 그거 쓰지도 못하고 이렇게 갖다 놓는 거 나 아니면 뭐 카드 같은 거. 어쨌든 그래서 post office는 우체국은요, 당연히 받지 않아요. 오래된 우표를. 그리고 또 은행도요, 당연히 이제 안 받아요. 그래서 그 약간 옛날 그 화폐, 외국 화폐 모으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외국 가면 외국에서도 이거 도대체 언제 어떻게 구하셨어요? 막 이런 거 물어봐. 이런 오래된 동전을 받지 않아요. 이거 왜 이렇게 였냐면 한 문장, 두 문장, 그리고 마지막 and 빈티지 자동차는 내가 말했지? 이거 차는 나갑니까? 난 더 궁금하다고. 난 굉장히 실용적인 사람이라서 우표, 동전, 자동차 난 모으는 거 없어. 유일하게 내가 모으는 건 향수인데 향수 난 뿌려. 난 절대 모으, 모으고 아끼고 이런 거 없어. 물론 몇 개 있겠지만 웬만하면 써요. 그래서 아이고, sorry. 자, 빈티지 자동차는 더 이상 뭐 be allowed, allowed야. 허용되지 않아요. 도로에서. 이 차는 아예 나가면 안 돼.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그 아예 어 얼마 되지 뭐 한 십 년? 십오 년 된 차도 그 뭐 무슨 검사를 통과하지 않으면 차에서 못 달리게 돼 있는 뭐 그런 게 있대요. 안전성이나 뭐 너무 환경을 해친다고 하는. 근데 빈티지 자동차 이거 허용해 주겠냐고. 그리고 아마 나가지도 않을걸. 그리고 이런 걸 모으는 사람은 과연 이 차를 진짜 운전하려고 모으는 걸까? 그러니까 이런 걸 모은다고요. 그러면서 there are는 뭐, 뭐라고? 있다. All side issue. 근데 모든 side issue다. 이거는 side다. 이거 다 side 문제다. 그 근데 이거 아 sorry. 이거 잘못 봤어요. 이런 것들은 미안합니다. there인 줄 알았어요. 이런 것들은 근데 이런 것들은 뭐냐면 앞에서 말한 내가 왜 안 받고 일어난 이 번 문장이에요. 이 번 문장. 이 바로 위에 문장은 side다, side. 이거는 별거 아닌 부수적인 문제다. 진짜 side다, side. 부수적인 부수적인 문제다라는 뜻을 잘 알아야 돼. 부수적인 문제야. 즉 뭐냐면 이 매력은요. 뭐냐? that이라는 거야. They are 그것들은 그것들은 in 어디에 있다? Short supply. 그러니까 rare템이다 이 말인 거야. 이제 없다라는 것에 있어서 모은다는 거야. 지금 우표를 아, 못 쓰고 동전을 못 쓰고 차가 아우 지금 이거 내가 이거 차는 나갑니까 했을 때 그 사람이 분명히 아니 잠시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차가 언제 거고 뭐 이렇게 하는 게 그려지고 나도 막 재현을 했잖아요. 그게 그 사람들한테 차가 나갑니까? 이거는 나한테 질문도 안 되고 아마 설명 아유 가, 나가 나가 나가세요 이렇게 할 건 게 분명한 게 왜 부수적인 문제냐면 이 사람들의 포커스는 이 매력은 이 왜 모으냐면 부족한 공급 부족한 공급에 있기 때문이다. 이게 왜 수집품의 매력이라고요. 그러면 수집품의 매력이자 곧 수집품을 모으는 이유이기도 하겠죠? 그게 뭐라고? 부족한 공급. 자, 우리는 수집한다. 왜? 그 매력이 부족한 공급이기 때문에. 괜찮죠? 부족한 공급, 공급 때문에. 부족한 공급이 아까 맨 처음 말한 여기서 본 희소한 것이라고 해도 될까요? 오, 희소 안 되네. 자, 그리고 자, 벌써 한 문제, 한 문제 끝났어. 얘들아, 이것만 하고 마칠 거거든. 좀만 참자. 자, 한 연구에서 하면 이거는 사실입니다 라는 뜻이야. 학생들은 또 학생들 대상으로도 실험했죠. 요청을 받았어요. to 하도록요. 뭐 하도록? arrange, 제발요. arrange 내가 정리하다. 딱딱 맞게 정리정돈하다니까 배열하는 거야. 정리하고 배열하고 배정하고 정돈하고 뭐 조정하고 다 돼. 뭐를? 포스, ten 포스터를요. 포스터 열 장을요. In order 하면요. In order to는 뭐뭐를 위해서인데 in order of attractiveness. 매력의 order가 순서, 질서, 명령이라는 뜻이 다 있어. 이 정도는 알아야 돼요. 그리고 당연히 주문이라는 건 당연히 알겠지만, 자, 순서, 그럼 매력의 순서로 포스터 열 장을 한번 배열해 보세요 라고 요청을 받았어요. 요 정도, 요 정도의 뭐 실험은 괜찮네요. 라고 하고 짝대기 하고 with 당연히 합의를 했겠죠. 그 with agreement를 했대요. 또 합의, 동의를 했대요. 아, 얘들아. with 동의인데 that이 있네. that이 뭔지 봐봐. Afterward는 나중에 그들이 could keep, 어, keep할 수 있대. 여기서 keep은 갖다, 그러니까 keep 이거 저장하다, 이거 왜 진짜 keep 해두다, keep하다, 소장하다. 여기서 keep 뭐라고 하면 좋을까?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keep. 그 잠만 응. 그래서 포스터 열 장 그들이 keep할 수 있어. 저장할 수 있어. 그러니까 가질 수 있다는 거야. 뭐를? 포스터 한 장을요. 포스터 한 장을. 뭐로써? 어, reward. 보상으로요. 보상으로서. 로서, 로서, 로서죠, 로서. 보상으로서 뭘 위한? 그들의 어, 참여에 대한 드디어 보상을 주는 실험 처음 봤어요. 이거에 대한 어, 요런 합의를 함께. 근데 잘 보니까 that이 지금 어쨌든 이 that은 잘 봐. 문장이야. 왜? 주어, 동사, 목적어까지 있어. 근데 보니까 그들은 포스터 한 장을 어, 가질 수 있다. 완전하지? 완전한 문장이네. 그리고 앞에 뭐가 있네? 어, 가질 수 있다는 합의. 괜찮아? 얘들아, 이거 합의, 이거 that 동격의 that이에요. 근데 이제 두 번 봤지? 계속 보면 어 이거 약간 동격 that 같아. 그러니까 보여. 오히려 관계부사는 that 말고 차라리 where 쓰거나 끊거나, 아니 그러니까 생략하거나 희한하게 쓰거나 오히려 in which 이런 식으로 쓰거나 that 이렇게 대놓고 쓰는 거 잘 없어요. 그래서 동격의 that 두 번이나 봤어, 우리. 그러니까 합의 내용이 뭐라고? 그러면 뭐라고? 다시 다시 지금 합의 내용이 that인 거야. 오와, 신기해. 똑같지만 한 번 더. 자, 합의 내용인 거야. 합의 내용. 내용이 자, 보상으로. 근데 보상으로 열 장 이거 배열하고 한 장 가지라는 거 좀 어쨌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five minutes later, 오 분 후에 그들은 were told, 이거 내가 항상 뭐라고? 말함을 당했다? 아니, 들었다. 뭐를 들었어? 어, 목적어를 들었겠네요. The poster with the third highest rating. 뭐? 너무 긴데? 일단 해봐야지. 근데 세 번째로 높은 rating, rate는 평가하다인데 평가를 받은 그 포스터가 was 어, no longer, 더 이상 이용 가능하지 않다 라는 것을 어, 들은 거야. 괜찮아? 요 가로입니다. 가로. 그러니까 이렇게 오 분 후에 막, 막 배열을 하고 있다가 이제 다 한 세 번째로 높은 인기가 많은 이제 그 한 삼 위 수준 하나만 가질 수 있으면 보통 일 위를 가질 수 있을 거잖아. 근데 사, 삼 위, 그러니까 삼 위 세 번째로 높은 평가의 포스터가 더 이상 이제 이건 없어요. 이건 못 가져가요. 이게 수량이 이제 딸리네요. 이건 이제 없습니다. 라는 말을 들은 거야. 그럼 갑자기 이게 무슨 말이야? 이거 당연히 중간에 넣는 변수겠죠. 진짜 포스터가 인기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어, 조사입니다라고 당연히 속여요. 이거는 큰 속임은 아니에요. 원래 심리 테스트 조사 연구할 때 이렇게 해요. 이거는 뭘로 한 거야? 갑자기 이 세 번째 포스터 포스터가 희, 희귀 맞니? 희귀, 즉 부족 공급이라고 변수를 넣은 거죠. 그렇게 했을 때 그런 다음 그들은 were asked to, 요청받았대. 또 judge, 평가하라는 것을 요청받았대. 모든 텐을 from scratch, from scratch. 이거 일 학년 때 배웠어야 됐는데 맨 처음부터. 왜 요리하다가 그런 거 있지. 왜 뭐 순서에 뭐 이거 넣으시고 이거 썰으시고 이거 썰으시고 이거 썰 하다가 다시 맨 처음으로 올라가서 그 맨 처음에 하셨던 거 그거에서 다시 여기 이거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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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할 때처럼 하거나 아니면 나는 맨 땅 맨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래 할 때 from scratch 씁니다. 어, 뭐 우리만 쓰는 이런 거 아니고 진짜 공식으로 진짜 많이 써요. from scratch 꼭 배우세요. 맨 처음부터 열 개를 다시 평가하라고. 그리고 아, 죄송한데 세 번째 거가 이용 가능하지 않아요. 그리고 어, 지금부터 새로 그러니까 다시 좀 해주세요. 이렇게 했어. 그러니까 당연히 그 포스터, 아이고, 그 포스터, 이건 그 포스터라고 했지만 이거 삼 번 포스터겠죠? 세 번째 포스터가 what, 그러니까 하면서 모를까봐 이렇게 꾸며줬어. 주관대로.
더 이상 이용할 수 없었던 그 포스터가 was 갑자기 classified, was classified야. 분류되었다. 뭐로써요? 가장 아름다운 것으로. 그러니까 일 번으로 분류되었던 거죠. 그러니까 왜냐면 어, 희귀하니까 왠지 저거 갖고 싶, 저기 갑자기 예뻐 보이거나 갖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in psychology, psycho 뭐라고? 심리학에서 이런 phenomenon, this, 이런 현상은요, is called 뭐라고? 불린다. 리다. 불린다. 뭐라고 불리냐면요. 여기서는 꼭 목적어 있어야 돼요. 왜냐면 뭐를 뭐라고 불린다. 아까 내가 왜 이거 없지 했던 요거요. 이게 가장 중요해. Reactance. 아이고. Reaction은 알지. 근데 react 다시 actance. 다시 뭔가 이렇게 반응하는 그런 건가 봐요. 그리고 이게 뭐냐면 하면서 땡땡, 즉 언제 우리가 D 이거 진짜 진짜 중요하다. 중요하다. 어, 맨날 중요하다고 하네요. Deprive가 원래 빼앗다야. 근데 be deprived of 라고 하면 빼앗기다. 우리가 빼앗겼을 때 뭐를, 그래서 요거를 동사로 아예 봅시다. 옵션을, 한 선택지를 빼앗겼을 때, 한 빼앗겼을 때, 그랬을 때 우리는 갑자기 deem, 이거 별표로 줬을까? Deem 별표로 안 줬나? 이건 모르나 내가? Deem을 별표로 준지 안 준지는? 와, 궁금한데? 와, deem을 별표로 안 줬으면 어, deem은 여기다예요. 그러니까 어, 그대로 해야 돼. 왜 deem, 왜 선생님 좋아하는 여기다 see, view 할 때는 뭐 as를 써야 되잖아. 근데 얘는 as 없어도 봐. 우리는 여깁니다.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로 여기다. 즉 여기다라고 해줘야 돼. 우리는 그것을, 그럼 그것이 뭐야? 그건 뭐라고? 그것을 이 선택지요. 그 빼앗긴 선택지. 그러니까 뭔가 빼앗긴 선택지. 즉, 이 뭐게 뭐야? 갑자기 포켓몬 빵 늘 살 수 있었는데 갑자기 빼앗겼어. 뭐 그 포켓몬 회사한테. 그러니까 희 희귀란 왜 자꾸 희, 한국어를 희 희귀 희귀 맞죠? 희귀 해진 그리고 부족 공급 부족해진 요런 것들 이 갑자기 좀 더 매력적으로 매력적으로 여기게 됩니다. 너무 쉽다, 그지? 그래서 요걸 뭐라고 한다고? reactance 심리현상. 그래서 포켓몬, 포켓몬빵이랑 곧 없어져. 단종돼 하면 왠지 그거 사고 싶어져. 이렇게 한다고요. 그래서 얘들아, 요거 분류 어떻게 할 거냐면 수집, 수집합니다. 왜 하냐면 일단 우리는 일단 부족한 공급에 끌리게 되어 있어요. 라서 요거 주제가 좀 많아요. 빈칸부터는 주제가 어마어마하게 나와. 왜냐면 주제를 주면서 많이 줘야 어 많이 주제를 다른 표현으로 많이 줘야 빈칸을 넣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빈칸에 있는 게 보통 주제이기 때문에요. 요게 다 주제로 할 수 없지만 삼 번에 그 매력은 아까 내가 했, 했는데 매력은 부족한 공급에 있다. 요거 주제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칠 번. 그러니까 칠 번은 주제라기보다는 한 번 더 그거를 설명하는 거지. 그래서 팔 번. 칠 번은 근데 봐봐. 수집품 하고요. 요거는 그거에 대한 실험을, 실험을 하나만 했지. 예시가 많으면 주제가 못 되는데 칠 번도 나름 주제가 될 수 있는 게 칠 번을 예시의 결과, 즉 더 이상 이용할 수 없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것이 되었다가 좋아서 칠 번도 주제로 여겨요. 그러니까 주제를 한 번 더 강조하는 것으로 갑자기 여겨요. 이거를 그러니까 뭘로 생각한다고? 물론 그 이거랑 맨 마지막 팔 번이 정리해주지만 요거를 한 번 더 뒷받침해주는 예시가 된다고요. 빼앗긴 선택지가 요렇게 요렇게 돼서 요렇게 된다고요. 요런 현상이 벌어졌다. 그래서 심리학에서 요거를 reactance로 부르고 요건 전부 다가 주제가 됩니다. 그래서 사실 어, 삼 번, 칠 번, 팔 번 다 주제할 거예요. 그러고 이제 봅시다. 희소한 것에 매력을 느낀다. 선택과 사라지면 더 매력으로 보임. 그래서 심심, 심리적 반발까지는 필요 없고요. 희소성, 심리적 반발은 안 나왔어요, 사실. 그리고 심리적 반발이라는 말을 어, scarcity는요, 희소성입니다. 그리고 reactance를 아마 반발성을 그대로 해석하신 것 같은데 어, 심리학 용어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심리적 반응, reactance가 있거든요. 그, 그러니까 어, 물론 심리적 반발, 그러니까 reactance가 반발이거든. 근데 여기서도 봐봐. 이거는 그대로 모의고사를 따서 reactance를 reactance라고 했는데 이거는 요 분께서 하셔서 반발이라고 했는데 얘들아, 요건 지워야 돼. 아닌 건 아니니까요. 요거는 선생님도 따로 조사를 했으니까요. 반발은 아니에요. 이거는 reactance의 원래 뜻인데 내가 그래서 reactance를 반발이라고 안 알려준 거잖아요. 요건 공개하면 안 되겠다. 그지? <laughs> 희소성의 매력이신가? 왜냐면 reactance 현상이라는 게 청개구리 현상 같은, 그러니까 청개구리 심리에서 나온 거야. 그 왜냐면 그 진짜 심리학과 어, 심리학 그 현 반응 그거니까요. 우리도 왜 내가 맨 처음에 그 분명히 이색 골랐는데 그러면 이제 이색하고 옆에 애가 이색 고르니까 이색 없어지니까 갑자기 내가 이색 겁나 하고 싶은 거 그런 심리 다 그래서 겪어봤잖아. 청개구리 효과 그거지. 반발, 심리적 반발은 아니에요. 차라리 요거를 이제 좀 더 조사하셔서 이제 reactance 현상이라고 하시면 딱 좋았을 텐데 아마 시간이 없으셨겠죠? 네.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단어. 요거는 정말 그냥 다 외워야 돼. 근데 부수적인 문제는 그러니까 아, 중요한 문제 아니라고. attraction, attention이 헷갈리면 attention 관심, attraction 매력. 그래서 distraction이 산만한 것. 그 다음에 attract 이거는 당연히 그, 그 후에도 알아야 되고 from scratch 진짜 중요함. 요거는 여기에서 주제니깐요. 주제니깐요. 요거 아까 말했지, 빼앗긴 다요. 근데 사실 classified 분류하다. classified 분류하다. 또 진짜 진짜 중요해요. 괜찮나요? 다 됐나요? 네. 됐습니다. 끝, 끝, 끝.
자, 이렇게 하면 끝이었고 원래 정답은 short supply라는 진짜 주제 키워드가 들어가야 되는 자리에 잘 들어가는 내용이었어요. 이렇게 하면 이제 끝이에요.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내일은 어, 다섯 시에 만나서 음, 일단 뭐를 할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아니면 다섯 시 하고 일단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